야꾸입니다.
자, 야구가 아니고요. 승현 유튜브의 승현입니다. 자, 오늘은 축공을 드리블 해가지고 그 놀이터를 한 바퀴 도는데 그게 누가 제일 빠르나 시합을 할 거예요.
전 아디다스의 아다스라고 합니다. 먼저.
축, 야구예요.
야구예요. 아, 야구 먼저.
자, 준비하시고.
야구 먼저가 준비 시작.
자, 야구 여유롭게 드리블을 하는데, 어어,
너무 느렸다. 너무 느렸다.
이거 너무 느려.
어, 확대를, 확대를.
아,
아, 실수가.
아, 놀이터 장애물에 부딪히면서 기록이 낮아집니다.
자, 십일 초 십팔.
아,
자,
오, 빠르게 드리블해요. 빠르게. 빨라요. 빨라요.
아까 약,
야구가 부딪혔던 장애물과 달리 장애물을 통과했습니다.
오, 구 초 팔칠.
와, 일 등 거의 예정할 수 있을 정도로 빨리 나갔죠.
그래서 아, 너무
아, 너무 느려요. 장애물 안 부딪히게. 아, 부딪혔어요, 심지어. 아, 아, 꼴찌 각입니다.
어, 잠깐만. 몇 초였냐면 십일 초 일구. 어?
어.
칠, 팔, 십구.
와!
야, 이거.
꼴등입니다. 야구 꼴등 확정됐습니다. 야, 예정할 수 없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다스가 이 등을 차지합니다.
에.
자, 일 등은 여유를 즐기고 있고요. 자, 안녕. 게스트분들께도 인사, 안녕. 자, 원래 떡꼬치 벌칙은 원래 하려고 했는데 그 꼴등 그 약부가 그냥 튀어버려가지고 그냥 각자 돈으로 음료수를 사 먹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전거 드리프트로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우! <laughs> 자, 관성 드리프트 두 번째 선수 아다스 나와주세요. 준비하시고 시작. 오, 아, 아니었어요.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